와, 진짜 도전과제 획득한 거 봐. 미쳤어, 미쳤어. 잠만요. 오케이. 돼지고기랑 그런 건 수시로 얻어둬야 돼. 이 세상에 모든 동물들을 죽이러 왔다. 저런 NPC말 갔던 데고. 높은 지대에 이런 게 많네요. 높은 지대에 이런 곰들이 많아요. 고양이다. 귀엽다. 죽여버렸어. 오, 이거 뭐야? 고라니다, 고라니. 고라니고. 아, 돼지네. 멧돼지. 작은 거. 멧돼지 작은 거였네. 제가 알기로 거미 같은 게 있거든요. 거미? 거미 같은 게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요. 저런 곳에 있으려나? 한번 가보죠. 거미 같은 걸 얻으면, 뭐라 해야 되지? 제가 얻고 싶은 게요, 이거거든요? 이런 건데, 이런 거 거미가 필요해요. 거미. 아니면 이런 거. 아, 이런 거 말고 이런 거. 에센셜. 아, 에센스. 이런 거 얻고 싶은데 거미가 필요해요. 이런 거. 스콜피온. 다이아도 필요하네. 아, 다검 만들 거야, 아까. 아, 다검이 필요하나? 다다검이 필요하나, 설마? 설마. 오, 다 다이아몬드가 필요하네? 일단은 다 거미가 필요해요. 일단 거미를 찾고 나서 다이아를 생각해보죠. 거미를 먼저 찾아야 되겠다. 빰빰빠라바라 빠바바바바밤. 올라가자, 올라가자. 이 점프력 뛰어난 녀석과 함께. 아, 좋다. 벌레네? 뭐야? 저기로 올라가 볼까?
오이씨. 아, 왜 말은 데미지를 안 입어? 나만 입네. 억울하게. 오. 빰빠람빠람. 어디있냐. 높은 지대에는 불곰이 삽니다. 아까 봤던 게 불곰일걸요? 뭐냐 이거? 아, 벌레구나. 너 벌레지? 어? 뭐 안 주네. 꿀 줄 줄 알았더니. <laughs> 어! 판다다. 아까 봤던 판다. 잠깐만, 판다를 사탕수수를 줘볼까요? 아니, 너 말고. 그러네. 일로와. 가자. 안 가? 일로와. 안 가? 어, 그치, 가자. 안 가? 일로와. 아이씨! 한 개만 더 줘보자. 일로와. 나한테 왜 그래? 오이씨. 토끼, 토끼. 아, 토끼가 종류가 다양하다. 오. 토끼가 종류가 다양하네. 얼룩토끼, 이런 회색 토끼. 이 노래 내가 런치패드 연습하고 있는 거다. 유니패드. 오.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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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겁나 어려운 건데, 이거. 동물들이 왜 다른 건 없지? 뭐지? 어디 있을라나? 내가 왔던 데 또 왔어? 왔던 데 또 왔다고 내가? 내가 왔던 데 또 왔어? 뭐지?
여긴 어디야? 온 김에 밀이나 캐가지고. 애도 먹일 겸 가자. 저쪽에 건너볼까? 빰빰빰 빰빰빰빰 빠라빰 빰빰빰. 뒤로 가. 물로 못 가는 거 알았으니까 뒤로 가. 옳지. 야, 물로 못 가는데 저쪽으로 돌아가서 가자. 아니면 다리를 만들 수밖에 없죠. 저쪽으로 가자. 빰빰빰빰빰빰빰. 빠바라밤. 오케이. 오, 도망가, 도망가. 어디로 가야 돼? 어디로 가야 돼? 빰빰빰빰빰빰빰. 알았어, 알았어. 일로와, 일로와. 이를 어떻게 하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런 식으로 연마해봤자 쓸데없다고 생각드는데. 불공불공. 어쩌지? 얘를 어떻게 처리하지? 미치겠네? 아, 거미를 찾아야 되는데? 에코즈는 마녀만 나타난다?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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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아, 왜 말은 안 아파. 나만 아파. 어! 새로운 새를 발견했습니다. 우와! 우와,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저 죽게 생겼어요. 와!
와, 이렇게 어이없게 죽고 말았네요. 예, 이만. 그래도 모크리쳐모드라는 거기에서 나오는 거는 다 설명해야 되겠죠? 제가 설명할게요. 일단은, 아, 맞다. 잘못 만들었다. 잠시만요. 이거를 치트를 켜짐으로 만들어야 돼요. 세상 세계를 불러오는 중! 갑시다. 게임 모드 1 하고, 응? 하고, 일단은 이렇게 모크리쳐모드라고 이렇게 딱 생성돼요. 모크리처라는 그런 게 있는데요. 뭐라 해야 되지? 보더라. 뭐더라? 뭐더라? 잠시만요. 모크리쳐모드라는 거는 마크에 있는 것만 아니라